손권도 무릎 꿇게 한 위나라의 방패, 장료의 리더십 스토리. 일. 어린 시절의 서막. 장료는 병주 마읍에서 태어났다. 그가 태어난 밤은 하늘에 유난히 붉은 별이 반짝이던 때였다고 전해진다. 마읍의 겨울은 혹독하고 차가웠으며 사람들은 종종 북쪽 이민족의 침략에 떨며 살아가야 했다. 그러나 그럼에도 장료가 성장한 이 땅은 비교적 평온했다. 그의 가문은 그리 부유하지 않았지만 강인한 무인 집안을 이어받아 어려서부터 무예를 접할 기회가 많았다. 아버지 장강은 말타기와 활쏘기에 뛰어난 인물이었다. 아버지에게 배운 활쏘기 실력은 훗날 장료에게 천하의 수많은 전장을 누빌 밑거름이 된다. 장료의 집은 삼 대째 내려오는 낡은 집성이었다. 외양은 단출했으나 마당 뒤편에는 옛 선조들이 쓰던 창과 칼, 갑옷들이 보관되어 있었다. 장료는 걸음마를 뗀 뒤부터 그곳에서 아버지와 함께 창을 잡고 칼춤을 추며 시간을 보내곤 했다. 아버지의 지도로 기본기를 다진 뒤 좀 더 자라서는 친척 어른인 장근에게 병법서와 역사서까지 배우며 지적 호기심을 키웠다. 그는 병주 변방에서 흔치 않게 글과 무예를 겸비한 소년으로 자라났다. 장료가 열 살 무렵부터는 동리에 살던 노병 출신인 손부에게 무예 도장을 다니며 실전에 가까운 겨루기를 익혔다. 손부는 퇴역병이었고 한때 황궁 근위대에서도 복무한 경험이 있는 인물이었다. 비록 재능 있는 아이들이 종종 찾아왔지만 장료는 단련에 임하는 태도가 남달랐다. 평소에는 온화한 성격이었지만 칼자루나 창대를 잡는 순간에 눈빛이 달라졌다. 이를 본 손부는 저 아이야말로 언젠가 역사의 큰 물결을 만들어낼 재목일지 모른다고 감탄했다. 어린 시절부터 장료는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성격이었다. 동네에 행패를 부리는 무리들이 나타나면 아무리 덩치가 큰 상대라도 주저하지 않고 나서서 막아섰다. 부상도 잦았고 어머니는 그때마다 내가 굳이 나서야 하니? 라며 걱정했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옳은 일을 하겠다는 정의감이 자리에 있었다. 그렇게 병주마읍의 눈보라와 바람, 때로는 황량한 들판 속에서 장료는 스스로를 단련해 나갔다. 그는 점차 아버지보다도 활을 잘 쏘게 되었고 말타기도 능숙해졌다. 손부가 가르쳐준 쾌속권법은 장료의 유연함과 맞물려 앞으로의 전투에서 빛나는 기술 중 하나가 된다. 이. 떠나야만 했던 소년 정원의 문화로. 장료가 열다섯 살 되던 해 세상은 점차 혼란의 도가니로 치닫고 있었다. 황건의 난이 일어나고 각지에 의병과 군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소문으로만 듣던 변란이 점차 병주로까지 번져오는 기세였다. 그때 뜻밖의 손님이 마읍을 찾았다. 바로 병주자사 정원의 부하들이었다. 정원은 동탁이 성립한 혼란의 시기에 황실을 도우려 노력하던 인물이었다.
병주에서도 용맹한 청년들을 뽑아 군세를 키우고 있었다. 어느 날 정원의 부하가 마읍 일대를 돌아다니며 병사로 쓸만한 인재를 물색하고 있었다. 그리고 장료의 이름을 우연히 듣게 된다. 열다섯 살의 소년이지만 말 위에서 활쏘기를 백발백중으로 하고 검술 실력도 예사롭지 않다. 자주 듣던 이야기가 심상치 않아 부하들은 직접 장료를 찾아갔다. 그날 장료는 마을을 습격하는 악한들을 제압하고 있었다. 순식간에 두 명을 쓰러뜨리고 나머지는 그 기백에 눌려 도망쳤다. 이를 지켜본 정원의 부하들은 저 소년 꽤 쓸만해 보이네. 장수감이군. 이라며 감탄했고 장료에게 병주자사 정원의 병영으로 오라는 권유를 했다. 처음에는 장료의 아버지가 완강히 반대했다. 아직 열다섯밖에 안 된 어린 아들을 전쟁터에 내보낼 수는 없다는 이유에서였다. 하지만 병주 전체가 이미 혼란 속에 휩싸였고 반란군이 사방에서 들끓는 상황이었다. 정원의 부하들은 이 사내는 꼭 군에 들어와야 합니다. 군에 들어와야 더 큰 뜻을 펼칠 것이라 말하며 아버지를 설득했다. 또한 자칫 잘못하면 마읍도 전쟁에 휘말려 폐허가 될 수 있음을 덧붙였다. 결국 아버지 장강과 어머니도 눈물을 머금고 동의했다. 아들이 살아남으려면 그리고 훗날 가문을 지키려면 오히려 그 혼란의 중심에 들어가 스스로를 증명해야 한다고 생각한 것이다. 장료는 고개를 숙여 부모님께 인사한 뒤 반드시 무공을 세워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마을을, 가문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굳게 맹세했다. 그렇게 장료는 어린 나이에 정원의 막하에 들어가게 된다. 그는 아직 유년의 티를 완전히 벗지 못했지만 이미 마음만은 성인의 의지와 기개를 품고 있었다. 삼. 군영에서 피어난 혈기와 각성. 정원의 막사에 들어갔을 때 장료는 자신을 압도하는 광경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거친 무사들이 곳곳에서 훈련하고 기합 소리가 하늘을 찔렀다. 곳곳에는 말이 뛰어다니고 무수한 병기가 쌓여 있었다. 그야말로 전장의 축소판 같은 곳이었다. 군영 생활은 결코 녹록지 않았다. 신병들을 시험하는 혹독한 훈련이 이어졌고 나이 어린 장료라고 봐주는 이도 없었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그것을 즐겼다. 어린 시절부터 갈고 닦은 기초가 있었기에 전투 훈련에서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다. 아침부터 해질 때까지 이어지는 훈련 속에서 장료는 스스로의 한계를 깨고 더 높은 경지에 도달하려 애썼다.
정원은 장료를 몇 번 멀리서 지켜보고 저 아이 비범하다라고 중얼거렸다. 그리고 아끼던 무사 중 한 명인 위강에게 장료를 지도하게 했다. 위강은 정원의 수하에서 검술과 창술을 모두 익힌 베테랑이었다. 처음에는 고작 열다섯 살의 아이에게 무얼 가르쳐야 한단 말인가 싶었지만 장료가 보여주는 집중력과 성장 속도를 보면서 이내 생각을 바꿨다. 장료는 위강에게 적진을 꿰뚫는 법, 말 위에서의 순간적인 균형 잡기, 급습과 후퇴의 타이밍 등을 배웠다. 그 과정에서 자신의 기술을 점검하며 더욱 단단히 다져나갔다. 또한 군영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동료와의 신뢰를 체득했다. 밤이 되면 동료들과 함께 술잔을 기울이기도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 서로의 장비를 손질해주기도 했다. 이런 경험은 어린 장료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었다. 사. 여포와의 운명적인 만남. 정원의 군영에서 어느 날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제북상으로 있던 여포가 정원 휘하로 들어온다는 것이었다. 원래 여포는 하북 일대에서 활약하던 용맹무쌍한 장수로 그의 명성은 이미 전국에 퍼져 있었다. 마초를 탄 여포는 적수를 찾기 어려울 정도의 무력과 기개를 가진 맹장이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였다. 정원은 여포를 중용했고 그가 오자 군영 전체가 술렁였다. 장료는 그를 한번 직접 보고 싶은 마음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드디어 여포가 나타났을 때 장료는 멀리서 그 위용을 바라봤다. 눈빛이 날카롭고 신체가 우람하며 주변을 압도하는 기운이 느껴졌다. 당시 여포는 이미 스무 살 중반을 훌쩍 넘긴 나이였고 전장에서 이름을 떨친 이름 있는 장수였다. 어리지만 재능 있는 장료와 이미 전장을 수없이 누빈 여포가 한 군영에서 마주한 것은 어쩌면 운명이었다. 그 무렵 정원과 동탁 사이에서 권력 갈등이 심해지고 있었다. 동탁이 조정을 장악하고 정권을 휘두르면서 황실을 위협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았기 때문이다. 정원은 동탁을 막으려 했으나 역부족이었고 대장으로서 여포를 더 신뢰하며 그에게 군대를 맡기려 했다. 하지만 여포와 정원은 오래 협력하지 못했다. 역사적으로 유명한 여포의 배신이 이때 일어나는데 동탁 측에서 여포를 매수하고 결국 여포는 정원을 죽이고 동탁에게 귀순한다. 장료는 정원이 죽던 그날 현장에 있었다. 여포가 정원을 죽일 때 장료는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다. 장료에게 있어 그날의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다.
존경하던 여포가 한순간에 스승이나 다름없던 정원을 죽여버리다니 그 난장판에서 장료는 혼란스러웠다. 그러나 어리다고 방심할 수는 없었다. 살아남아야 한다. 오직 그 일념으로 자신을 추격하던 자들을 간신히 뿌리치며 도망쳤다. 그러나 혼란 속에서 최종적으로 잡혀온 장료를 여포는 죽이지 않았다. 오히려 여포는 장료의 재능을 알고 있었고 나와 함께하겠느냐? 고 물었다. 장료는 갈등했다. 정원을 죽인 원수와 같이 한다는 것은 용서하기 힘든 일이었다. 그러나 동탁의 막강한 권세 아래에서 굴복하지 않고서는 살아남기 어려운 상황이었고 일단 살아야 복수든 정의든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장료는 진심으로 여포를 따르겠다는 대답을 하진 않았지만 잠시 망설이는 사이에 여포가 그를 받아들였다. 그렇게 장료는 여포의 밑으로 들어갔다. 후세의 평가로는 장료는 아직 나이가 어렸고 혼란스러운 정국 속에서 자칫하면 생사를 알 수 없었기에 현실적인 선택을 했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의 마음 한편에는 배신이라는 단어가 칼날처럼 남아있었다. 오. 여포 밑에서의 고뇌와 투혼. 여포 휘하에서 지내는 시간은 장료에게 격변의 시간이었다. 여포는 강력한 무력과 카리스마를 지니고 있었지만 충동적이고 의심이 많았다. 부하들에게는 강압적으로 대했고 종종 사소한 일에 분노를 터뜨려 사람을 죽이는 일도 있었다. 장료는 그런 여포의 모습을 보면서도 그가 보여주는 지략보다는 압도적인 무예와 현란한 기마술에 더 큰 충격을 받았다. 장료가 처음 여포군 내에서 맡은 임무는 선봉기병의 지휘관 중 한 자리를 보좌하는 것이었다. 그는 이미 정원의 군영에서 지휘체계를 배웠고 무예도 뛰어났기 때문에 빠르게 두각을 드러냈다. 동료들은 새파란 애송이가 생각보다 무섭다는 반응을 보였다. 장료는 초조했다. 여포와 같은 부류가 되고 싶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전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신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야 했다. 어쩌면 그것이 스스로를 증명하는 길이고 언젠가 억울한 과거를 되갚을 수 있는 기회가 될지도 모른다고 믿었다. 그 시기 여포의 명성이 극에 달했다. 동탁을 도운 뒤에도 동탁을 배신하고 왕윤 등에게 협력하는 등 여포의 배신은 끝없는 반복이었다. 하지만 여포가 어디로 가든 장료와 같은 장수들은 그를 따라다니며 전투에 투입되었다. 반동탁 연합군이 일어났을 때도 장료는 여포와 함께 수많은 전장을 누볐다. 사방에서 창칼이 번쩍이고 화살이 비처럼 쏟아지며 적의 포위망을 뚫어야 하는 아찔한 순간의 연속이었다. 특히 장료가 맡은 기병대는 용동 기병대라 불리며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했다. 장료는 말 위에서 창과 검, 활을 자유자재로 썼고 적의 대열을 돌파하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곤 했다.
여포는 그러한 장료의 전적을 보고 흐뭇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경계심을 지니기도 했다. 워낙 뛰어난 부하가 생기면 그만큼 의심을 품는 것이 여포의 성격이었기 때문이다. 장료는 여포의 부하로 있으면서 수많은 전투를 경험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불안감과 회의감이 자리했다. 과연 이 길이 옳은가? 언젠가 여포에게도 배신을 당하지 않을까? 그 예감은 비극적으로 적중한다. 여포는 결국 여러 번의 정치적 줄타기 끝에 패망하고 최후에는 자신의 부하들에게도 버림받아 사로잡힌다. 그것이 유명한 하비성 전투의 결말이었다. 육. 조조의 등용, 새로운 길로. 하비성 전투에서 여포의 군대는 조조에 의해 포위되었다. 배신을 일삼던 여포는 더 이상 누구의 신뢰도 얻지 못했다. 영웅호걸들이 분투하는 중원에서 이미 반동탁연합의 주역으로 떠오른 조조는 하비성을 완전히 포위해버렸다. 장료를 비롯해 여포의 부하 장수들도 헌신적으로 싸웠지만 군량이 끊기고 내부 배신자들이 생겨 결국 성문이 열리고 만다. 성이 함락되자 여포는 포박된 채 조조 앞으로 끌려갔다. 역사는 우리가 아는 그대로 여포는 조조에게 제 무예를 써주십시오라고 호소했으나 조조는 이를 거절했다. 결국 여포는 참수되었다. 여포가 죽는 장면을 목격한 장료는 복잡한 감정에 사로잡혔다. 어쩌면 언젠가 이렇게 될 것을 예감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제 나와 여포의 악연은 여기서 끝이구나라고 생각하며 숨죽였다. 조조는 승전 후 여포의 부하 장수들을 신문하고 평가했다. 관승, 송원 등 여러 인물들이 이름이 올라왔는데 그 중에서도 조조의 눈길을 사로잡은 이는 단연 장료였다. 나는 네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 여포 밑에서 널리 이름을 날렸고 맹렬하게 돌진하는 기병대를 지휘했다지? 조조의 물음에 장료는 고개를 숙이며 자신이 걸어온 길을 담담히 말했다. 조조는 그런 장료의 모습에서 크게 마음이 끌렸다. 왜냐하면 장료가 단지 용맹만 갖춘 장수가 아니라 상황 판단과 동료들에 대한 배려도 갖춘 인물이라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다. 또한 여러 전투에서 장료가 보인 담대함과 지략은 여포군 내부에서도 인정받고 있었다. 이자는 썩히기 아깝다. 유능한 인재는 곁에 두는 것이 옳다라며 조조는 장료를 포섭하기로 결정한다. 장료는 고민하지 않았다. 여포가 죽고 자신을 받아줄 사람은 이제 조조밖에 없었으니 말이다.
하지만 그보다도 조조의 인재 등용 방식과 기질에 호감이 있었다. 다른 군벌들과 달리 조조는 똑똑한 인물을 알아보는 안목이 있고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장수들을 배치한다는 소문은 익히 들어왔기 때문이다. 맹세코 주공 조조를 배신하지 않고 성심을 다해 싸우겠습니다. 장료는 이렇게 답하며 새로운 길로 들어선다. 칠. 위나라 장수로서의 첫걸음. 조조에게 투항한 뒤 장료는 관도대전 등 여러 전투에서 공을 세우며 점차 조조의 핵심 장수가 되어갔다. 관도대전은 조조가 원소를 상대로 치른 결정적 전투로 중원의 패권을 가르는 중요한 전쟁이었다. 적은 병력으로 대군을 상대해야 했던 조조는 기습과 지략을 총동원했다. 그 중에서도 장료는 군대를 소규모로 나누어 적 후방을 교란하는 작전에 투입되었고 결정적인 활약을 펼쳤다. 장료는 적의 보급로를 파괴하고 밤에는 횃불로 허수부대를 만들어 원소군을 혼란에 빠뜨렸다. 그리고 새벽녘에는 날렵한 기병을 몰고 빠르게 달아났다. 원소군에서는 그를 밤의 유령이라 부르며 겁을 먹었고 대군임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진군하지 못했다. 이처럼 장료는 조조군 내에서 이동하는 번개 같은 존재가 되었다. 한번 출격하면 적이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포위와 급습을 시도하고 다시 사라지는 시기였다. 관도대전 이후로 조조는 군사적으로 더 큰 세력을 얻게 되었다. 장료 또한 그 공로를 인정받아 더 높은 지위로 올라가게 된다. 하지만 이런 승승장구에도 불구하고 장료 스스로는 오만해지지 않았다. 예전에 여포처럼 자만하다가는 결국 파멸하고 만다는 교훈을 이미 뼈저리게 경험했기 때문이다. 그는 조조 휘하의 다른 장수들 예컨대 관도대전 당시 큰 공을 세운 순유, 곽가 같은 책사들과도 교류하며 병법과 지략에 대해 토론하기를 즐겼다. 단순히 말 위에서의 무력뿐 아니라 부대를 운영하는 방법, 적의 심리를 꿰뚫는 방법, 산과 강을 이용한 진법 등을 깊이 학습했다. 어느새 그는 조조군에서 중요한 핵심축이 되었고 자연스럽게 부하 장수들과 병사들 사이에서도 장료 장군은 강하지만 소탈하고 믿음직스럽다는 평가를 얻게 되었다. 팔. 전설이 된 합비 전투. 장료가 조조군 장수로서 가장 빛나는 순간 중 하나가 바로 합비 전투였다. 합비는 강동의 손권 세력과 조조 세력이 맞붙는 전략적 요충지였다. 강남의 호족 세력이 강력해지면서 조조는 남쪽 방어선에 주의를 기울여야 했다. 손권은 형 손책으로부터 물려받은 기세로 강동 일대를 제패했고 이제는 합비로 진출해 중원으로의 길을 노릴 태세였다.
당시 조조는 서쪽에서 유비 세력과 대치 중이었고 직접 합비를 지킬 여력이 없었다. 그래서 합비성을 지킬 장수로 장료, 악진, 이전 등을 보냈다. 병력은 많지 않았지만 요충지를 사수하라는 명령이었다. 손권은 대규모 병력을 이끌고 합비를 공격해왔다. 성은 높고 튼튼했지만 적의 병력이 훨씬 많았다. 장료는 침착했다. 성 안에 있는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우며 적이 아군보다 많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지만 우리는 지형을 활용하고 타이밍을 노려야 한다고 설파했다. 그리고 낮에는 성벽을 굳건히 지키고 밤에는 소규모 기습대를 보내 적의 병참을 교란했다. 병사들이 목숨 걸고 출격하는 것을 볼 때마다 장료는 옛 시절의 자신을 떠올렸다. 내가 저들에게 용기를 주어야 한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다. 장료는 선두에 서서 직접 칼을 휘둘렀다. 손권이 지휘하는 강동의 군세는 수적 우위로 연일 맹공을 퍼부었다. 그러나 장료의 치밀한 방어와 역습으로 인해 좀처럼 성문을 열지 못했다. 어느 날 장료는 돌연 소수의 기병을 이끌고 성문을 열고 나가 손권의 진영 한복판을 쳐들어갔다. 성 밖으로 나가기만 하면 목숨을 건 모험이지만 적의 중심을 치고 신속히 돌아오면 큰 혼란을 줄 수 있다. 이것이 장료의 판단이었다. 그 기습은 대성공이었다. 손권의 진영은 순간적으로 혼란에 빠졌고 손권은 간신히 주변 장수들에게 지켜져야 할 정도였다. 장료는 목표를 달성하자마자 빠른 말로 성안에 되돌아갔다. 손권 측은 합비 성안의 장수가 바로 장료라더니 정말 귀신 같은 움직임이군. 이라며 혀를 내둘렀다. 이렇게 합비 전투는 장료의 이름을 후세에 길이 남기는 결정적 사건이 되었다. 적은 병력으로 강동의 대군을 상대로 승리하거나 최소한 도시를 사수하는 업적을 세운 것이다. 후세 사람들은 이를 합비 수비전의 기적이라 불렀다. 구. 장료의 무력, 통솔, 카리스마, 그리고 전략. 장료가 위나라 최고의 장수로 꼽히는 것은 단순히 무력만으로 된 결과가 아니다. 그의 무력, 통솔력, 카리스마, 전략적 시야가 복합적으로 어우러진 결과였다. 역사적으로도 장료는 관우, 마초 등과 함께 호칭될 정도의 맹장으로 꼽혔지만 한편으로는 온화하고 이성적인 지휘관이기도 했다. 무력. 장료는 말 위에서 창과 검, 활을 모두 잘 다루었다. 빠른 돌격과 기습에 뛰어났으며 적 진영 한가운데로 파고드는데 망설임이 없었다. 병주 지역에서 자란 그는 북방의 거친 환경에 익숙했기 때문에 혹독한 상황에서도 끈질긴 생존력을 발휘했다.
통솔. 부하 병사들과 동료 장수들을 대할 때 장료는 존중과 신뢰를 기반으로 관계를 맺었다. 군영에서 항상 병사들의 식량과 휴식을 먼저 챙기고 의견을 들어주었다. 전투를 지휘할 때는 명령이 분명하고 신속했다. 부대 전체가 하나의 의지로 움직이도록 만드는 능력이 탁월했다. 카리스마. 장료는 거친 전장에서 적장의 눈앞에 서도 기죽지 않았다. 여포 휘하 시절부터 끊임없이 수많은 혈전을 치렀기에 생긴 담대함이었다. 또한 조조가 각종 농공행상을 할 때도 공명심을 드러내기보다 묵묵히 역할을 수행하는 모습에서 자연스러운 리더십이 뿜어져 나왔다. 전략. 단순히 적진에 뛰어드는 장사가 아니라 지형지물과 병법을 잘 이해한 전략가였다. 특히 기병과 보병을 조화롭게 운영하며 적의 약점을 찌르고 곧장 물러나는 유연함을 보여주었다. 합비 전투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다. 이러한 면모가 종합되어 장료는 합비뿐 아니라 여러 전장에서 연전연승의 전공을 세웠다. 적이 두려워하는 장수는 많았지만 적이 존경까지 하는 장수는 흔치 않았다. 장료는 후자의 부류였다. 손권조차 합비에서의 패배 이후 장료를 거론하며 조조군에는 실로 무서운 장수가 있구나라고 경외심을 표현했다. 십. 불안의 시대, 인간 장료의 고민. 물론 장료의 삶이 늘 순탄한 영광만 있었던 것은 아니다. 때로는 그의 양심과 정의감이 권력 정치의 갈등을 빚기도 했다. 조조가 황제의 의복을 차용하며 세력을 넓히는 과정에서 여러 지방 세력이 무너져갔고 민초들은 전쟁의 참화를 겪었다. 장료는 스스로 전장에서의 승리가 민중을 위한 것이어야 하는데 과연 지금 내가 하는 전투가 그들에게 구원이 되고 있는가? 라는 의문에 사로잡히곤 했다. 하지만 그 혼란스러운 시대에 전쟁을 피할 방법은 거의 없었다. 유비와 손권 그리고 마침내 조조도 각자의 방식으로 황실을 이용하거나 외면하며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 치열하게 싸웠다. 장료는 어쩌면 그 시대의 한가운데서 조조를 도와 통일된 세상을 만드는 것이 최선이라고 여겼을 것이다. 그래야 분열이 끝나고 백성들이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는지도 모른다. 이따금 오래된 갑옷을 손질하다 보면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 검을 휘두르던 시절이 떠올랐다. 정의와 이상을 위해 싸운다. 어린 소년 시절의 다짐은 시대의 파고 속에서 수많은 의미로 변주되었지만 장료의 내면 깊은 곳에는 여전히 살아있었다.
그것이 그를 계속 싸우게 만들었고 불의에 타협하지 않도록 이끌었다. 십일. 위기와 갈등, 그리고 극복. 장료가 조조 휘하에서 활약하던 무렵 조조는 유비와 손권 양쪽으로부터 압박을 느끼고 있었다. 특히 적벽대전에서 크게 패한 후 조조군은 남쪽 진출이 한번 꺾였고 서쪽에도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 이어졌다. 그 틈을 노려 손권이 다시금 합비를 넘보며 북상하려 하자 조조는 또다시 장료를 불렀다. 장료, 그대가 없다면 합비는 이미 빼앗겼으리라. 다시 한번 그곳을 수비할 수 있겠느냐? 라는 물음에 장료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이미 합비를 지켜본 경험이 있는 그는 지형과 전술을 모두 파악하고 있었다. 다시금 부하들을 이끌고 합비성에 들어가 전략적 요충지를 점검하고 방어선을 재정비했다. 예전보다 적의 기세가 더 강해졌을지라도 장료는 조금도 위축되지 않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손권이 훨씬 치밀하게 공격 전략을 세워왔다. 강동의 지형과 수군을 활용하여 합비를 포위하는 식으로 공세를 취했다. 장료는 합비성 내부 동요를 막고 동시에 외부 지원군과 연락하기 위해 목숨 건 기동전을 펼쳐야 했다. 군사들은 지쳐가고 수급이 원활치 않아 식량 부족 문제도 터져나왔다. 이때 장료는 친히 말을 타고 주변 고을을 돌아다니며 백성들에게 지원을 청했다. 그가 직접 찾아가 무릎을 꿇고 합비가 무너지면 이 일대가 전쟁터가 되고 그 피해는 백성들이 떠안게 됩니다. 부디 우리에게 힘을 보태주세요라고 호소하자 백성들은 곡물을 모아왔다. 장료가 평소에 보여줬던 인간적인 면모가 이 순간 빛을 발한 것이다. 결국 합비성은 다시 한번 손권의 손에 넘어가지 않았다. 격렬한 전투 후 손권은 병력이 소모되고 오래된 교착 상태를 더 유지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퇴각했다. 장료가 이끄는 조조군은 승리라고 부르기엔 다소 불완전했지만 중요한 전략 거점을 사수하는 데 성공했다. 그 전투 이후로 백성들 사이에서는 합비와 함께 장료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떠돌았다. 십이. 마무리와 감동, 그리고 교훈. 삼국시대는 끊임없는 전란과 배신, 정치 공작으로 얼룩진 시대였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 안에서도 빛나는 인물들이 있었다. 장료는 바로 그러한 인물 중 하나였다. 그는 대의를 위해 싸웠고 때로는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불굴의 투지와 인간미를 모두 보여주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도 하지만 장료는 그 자신이 한 시대를 살아낸 영웅이었다. 그는 평탄치 않은 길을 걸어왔고 수없이 많은 실패와 좌절, 그리고 작은 기적 같은 승리를 거듭하며 마침내 위나라의 대표 장수가 되었다. 그의 일대기는 지금도 무협지 속에서나 야사 속에서나 화려하고 다채로운 이야기로 전해진다.
병주에서 칼을 배우던 어린 소년이 정원의 막하에서 여포를 만나고 다시 여포에게 배신당할 뻔하다가 조조에게 발탁되어 화려한 전공을 세우기까지 그 모든 과정이 용맹뿐 아니라 겸손과 충의를 함께 보여주는 인생 드라마였다. 합비 전투는 그 정점이었다. 소수의 병사로 대군을 막아선 기적의 전투라 불리는 그 순간이 바로 장료의 이름을 역사에 각인시켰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교훈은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 해도 굴복하지 않고 자신만의 신념을 지키려는 용기가 중요하다는 것이다. 또한 인재를 발탁하고 존중하는 리더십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도 장료의 사례가 잘 보여준다. 정원과 여포는 그를 잠시 스쳐간 운명이었으나 진정으로 능력을 알아보고 중용한 이는 조조였다. 그리고 장료는 그 기대에 부응하여 혼란스러운 시대를 뚫고 나오는 놀라운 무공을 펼쳐 보였다. 위 이야기는 역사적 사실과 소설적 상상력을 결합한 것으로 정확한 사서 기록과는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국지의 영웅들을 입체적으로 바라보려는 시도로 장료의 가치를 다양한 각도에서 재조명해 보았습니다.